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영입니다. 네, 오늘은 파월이 살려준 하루였습니다. 미국 증시는 3대 지수가 모두 크게 상승했고 암호화폐 시장도 오랜만에 대호황이었죠. 증시가 상승을 시작했던 시간을 보시면 대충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네, 바로 FOMC죠. 오늘 FOMC는 예상과 다르게 매우 시장 친화적이었습니다. 이번 달에는 금리 인하가 없긴 했지만 앞으로의 정책에 대한 걱정이 많았던 상황이었잖아요. 최근 잘 내리지 않는 물가로 인해 긴축 기조가 더 오래 유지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었는데, 하지만 연준의 입장은 이전과 비교하여 바뀌지 않았습니다. 세 달 전과 마찬가지로 연준 의원들은 올해 총 3차례의 금리 인하를 진행할 예정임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또한 연준의 보유자산을 줄이는 양적 긴축의 속도 역시 늦출 것을 암시했는데요. 연준이 미국채를 많이 사면서 시장에 돈을 뿌리는 정책을 양적 완화라고 하죠. 양적 긴축은 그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유자산을 줄이면서 시장에서 돈을 흡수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양적 긴축의 속도를 늦추겠다고 하는 거니까 결국 돈 뿌리기 모드로 전환할 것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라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고수해오던 관망 모드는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아직은 인플레이션이 낮아지고 있다는 확신이 없으며 실업률도 여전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는 없고 들어오는 데이터를 보고 나서 결정하겠다는 기존 입장을 그대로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게는 이것만으로도 큰 호재죠. 시장은 연준이 매파적으로 될 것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이니까요. 입장 변화가 없음을 확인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안심이 되는 것입니다. 덕분에 FOMC와 파월의 기자회견이 끝나면서 시장이 크게 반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러한 영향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채권 수익률은 오랜만에 방향을 틀어서 아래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금리 전망치의 하락을 나타내죠. 선물 시장에서의 금리 예측도 크게 내렸습니다. 한때 50%에 가까웠던 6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많이 내려가고 압도적으로 6월부터 금리 인하를 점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최종 금리 역시 한 단계 더 내려가서 최대 4%까지 금리가 내려갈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가장 큰 걱정이었던 금리 인하의 지연과 인하 속도에 대한 우려가 오늘 FOMC를 계기로 일단은 해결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당분간의 시장 흐름은 매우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선 증시는 오늘 3대 지수가 나란히 종가상으로 신고가를 새로 쓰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렇게 3대 지수가 동시에 신고가를 기록하기도 쉽지 않은 일인데 그만큼 오늘의 임팩트가 컸다는 사실을 보여주죠. 미국 주식은 한번 신고가 모드로 들어가면은 이후 수년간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새로 쓰면서 오르는 대세 상승장이 펼쳐진다는 사실을 아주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를 보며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하는 것이고 단기적으로 무언가를 하려는 시도는 실패하기 마련입니다. CPI건 실업률이건 FOMC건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긴 시간의 축으로 보면 전부 보이지도 않는 작은 굴곡들에 불과합니다. 항상 시간축을 길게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투자를 잘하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 역시 오늘 FOMC의 덕을 톡톡히 봤습니다. 한때 6만 달러 초반까지 밀리면서 5만 달러대를 다시 구경하나 했던 비트코인은 가격이 하루 만에 6만 8천 달러 근처까지 오르며 전고점 저항 영역에 다시 도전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그제와 어제 그레이스케일에서 역대 최고 수준의 유출이 발생하면서 어제 기준으로는 ETF 출시 이후 하루 최대의 순유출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 소식 덕분에 가격이 한때 6만 달러 근처까지 밀리기도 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저는 이 소식을 결코 악재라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호재에 가깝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고점 저항 영역 근처에서 역대 최강의 순유출이 나왔다는 뜻은 반대로 얘기하면 팔고 나가야 할 사람이 최대로 많이 나갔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즉, 언제든 팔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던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한번 제대로 털려나간 것이죠. 투자를 좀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털어야 할 사람들을 털고 나서가 오히려 가격이 상승하기 가장 좋은 상태가 됩니다. 이러한 의미로 볼 때 역대 최대 유출은 결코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호재인 것이죠. 더욱이 긍정적인 사실은 그레이스케일이 이틀간 11억 달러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을 쏟아냈는데도 이걸 다 받아먹고 가격이 채 20%도 하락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비트코인은 이번 사이클 동안 조정이 올 때마다 20% 넘게 하락하는 변동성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레이스케일이 단 이틀 만에 11억 달러라는 매도 폭탄을 쏟아내는 와중에도 가격이 최대 18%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았죠. 물론 아직 조정이 완전히 끝난 거라고 100% 장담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현재까지의 상황만 놓고 보면 역대 가장 강력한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조차 6만 달러를 지켰습니다. 이거야말로 가장 큰 호재가 아닐까요? 또한 그러는 와중에도 그레이스케일의 영향력은 점차 줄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매도 물량이 점점 작아지고 있는 건 차치하고서라도 전체 ETF 시장에서 그레이스케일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이제 40% 초반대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때 100%였던 비중이 50% 이하로 내려간 것입니다. 또한 지금의 속도를 기준으로 생각해 봤을 때 머지않아 블랙록이 그레이스케일을 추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레이스케일은 현재 비트코인 가격에 제동을 걸 수 있는 유일한 브레이크입니다. 그런데 이런 브레이크가 점점 마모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 브레이크는 완전히 고장이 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 가격은 브레이크조차 없는 폭주의 영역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히려 두려운 수준이죠. 현물 ETF를 통해 들어오고 있는 자금은 결코 줄어들지 않는 추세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증가 추세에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끝이 아니죠. 진짜 큰 손들의 자금은 아직 들어오지도 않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들의 돈은 한 개에서 두 개의 분기가 지나면서부터 들어옵니다. 그럼 대체로 5, 6월쯤 되겠죠? 반감기는 이제 딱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FOMC를 통해 금리 인하도 6월이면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죠. 이 엄청난 상승 소재들이 한순간에 이뤄집니다. 과연 어떠한 일이 발생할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죠? 목욕 재개하고 기다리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조정은 전고점을 다시 넘으면서 끝이 날 것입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완전히 뚫어버리는 순간부터 진짜 불장이 시작되죠. 이건 제가 새롭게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전부터 계속해서 드려왔던 말씀이고 바로 지난번 시황에서도 이미 예고드렸던 부분이죠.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진짜 강세장은 아직 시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조정은 진짜 강세장을 시작하기 전 마지막 개미털기입니다. 여기서 털려나간 분들은 미리 애도를 드립니다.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스스로 버리신 것입니다. 하지만 전 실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안 타신 분들이 더 많고 이분들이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라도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문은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닫히기 직전이죠. 닫히고 나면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마지막 단기간에 부자가 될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부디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이 기회에 탑승하셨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을 가져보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 망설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우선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비슈사 프로젝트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일찍 참여하셔서 부자가 되어가고 계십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진짜 강세장은 이제부터 펼쳐지죠. 더 늦기 전에 꼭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